한번 하자.
Shallow 맞는 거 조심해요. Shallow 맞는 거. 자, 앞에 온다.
오른 깔아놨어요.
앞에 디펜 준비. 디펜 준비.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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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오페남. 아, 디페남.
오케이, 오케이. Nice. 이거 demon으로 디펜.
Demon 깼어.
자, 허리 준비.
Demon 깼어.
허리 준비. Choke해. 5, 4, 3, 2, 1.
화잠.
여기, 여기. 받고 다시 north west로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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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North west로 바로 back. 머리 돌릴게요.
Back back back.
머리. 머리 돌릴게요. 머리. 자, choke에 이거 침땅 싸움 계속 해줘.
Demon 10초.
확인. 나 demon 5초. 이번 턴 demon 한 번 더 맞을 준비.
Realm cool.
확인. EQW 계속 쳐. 안에 들어온 거. 안에 들어온 거. Dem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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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mon.
페남.
Demon 켰어. Demon 켰어.
오른 켰어요.
오케이, 오케이. 자, 여러분, 안에서 비벼. 안에서 비벼.
주디에서 heal up하세요.
Inside. Choke 쪽에 5, 4, 3, 2, 1. Cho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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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oke.
신당, 신당, 신당.
이거 마무리해. Nice, nice. 다시 west로.
나이스.
다시 north west로 살짝.
오케이.
너무 잘하고 있어요.
머리 돌리는 중.
자, 머리 돌릴게요. QW 계속 쳐, 탱커한테. Potion 먹을 준비해.
온다 온다.
이번 턴 potion 먹을 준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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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potion 먹어. Potion 먹고 바로 counter engage. 5, 4, 3, 2, 1. Inside, inside, inside. QW 계속 쳐. 쉬지 말고 쳐. 쉬지 말고 쳐, QW. 이번 턴 demon 디펜스 주디 다 깔아줘. 주디 다 깔아놔. QW 계속 쳐. 내가 디펜 볼게.
주디 3초.
Choke 따라 나가지 말고.
입구에 주디.
Choke 따라 나가지 말고. 대기, 대기, 대기. 못 나간 거.
얘네가 나갔어.
못 나간 것만 봐. 못 나간 것만. 대기. QW 계속 쳐줘. Cool만 해줘, cool.
Demon, demon, demon 3초, realm 2초.
오케이, 오케이. 자,
온다.
Demon 깼어, demon 깼어, demon 깼어.
앞에 와요. Demon, demon. 확인, 확인. Demon 깼어요.
막았어.
자, 여러분. Choke 준비. Choke 쪽. 5, 4, 3, 2, 1.
퍼지.
Cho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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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oke. 아, 나 이거 걸렸다, 이거. 마무리해봐. QW 쳐서. 안 되나?
못.
안 돼, 안 돼.
없어요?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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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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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돌아, 돌아, 돌아. 이번 턴 주디 잘 깔아줘. 주디 있어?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주디 7초.
오른만 잘 깔아주면 돼. 오케이. 머리 돌릴게.
네.
Demon, demon 3초. Realm on.
확인, 확인.
주디 4초.
미안해요, 여러분. 내가 방금 실수한
아니에요, 아니에요.
괜찮아, 괜찮아.
자, 들어와요.
온다, 온다.
얘네 와요, 와요, 와요. 자, demon, demon.
Demon 깼어.
와,
Demon 깼어.
주디 깔아놨어요.
켰어요. 자, 여러분.
다 막았어, 다 막았어.
Choke로 같이 섞여. South east로. 신발 쓰고 다 choke로 섞여봐.
오스키퍼 깔았어요.
Choke로 섞여봐. Choke로 섞여봐. 자, choke 쪽에 5, 4, 3, 2, 1.
퍼지 막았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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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얘네.
여러분, deal 돼, deal 돼. 괜찮아, 늦어도 돼. 다시 north west로 들어가. 다시 들어갈게요. North west로.
주디 깔아놨어요.
얘네 디펜 막 쓴다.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위급하지 않아요. 다시. 이제 곧 있으면 potion cool 돌죠.
Demon, demon 3초.
여러분, potion 준비. Potion, potion,
온다.
Overcharge 올라와요.
potion.
Overcharge. Overcharge 올라와요.
퍼지.
Overcharge.
Demon 켰어. 일단 demon 켰어.
확인, 확인. 안에서 비벼, 안에서 비벼요. 우리 heal up 하면서 주디 깔아줘. Heal up 해줘. 다시 choke 쪽에 5, 4, 3, 2, 1. Choke 쪽에 A 마무리해봐. A, A. A.
아이.
Nice, nice. 자, 여기서 유지 다시.
West overcharge 올라와요.
South west overcharge인데.
확인, 확인. 얘네 차례야, 얘네 차례야.
나 mana가 없어.
디펜 말이 준비할게. 확인, 확인.
나 mana가 없어, 이번에.
천천히 맞춰요. Demon 켰어요. 쫄지마.
오른 깔았어요.
좋아요.
나도 일단 demon 켰어.
East로, 여러분, east로, East로.
Overcharge
확인 확인. East로 나와. East로 계속 섞여서 나와. East로 계속 섞여서 나와. East로 깊게.
아, 나 보로 좀 빨리 터졌다.
넘어와 넘어와. East로 5 4 3 2 1. East 중앙에.
나 realm mana가 없어.
Nice.
확인 확인. Nice nice. 여러분 계속 east로.
H healer예요.
얘네 밀어요. 덮어요 덮어요. 폴러 죽었어.
폴러
Full chasing.
네,
Full chasing, full chasing, full chasing.
일로 내려와줘. S로 내려와줘. SE로 내려와줘.
Full chasing, full chasing.
네.
그거 지금 디펜탱 지금 mount up해.
H랑 D가 healer.
디펜탱 mount up에서 north 봐줘.
나 이거
Cool이에요.
그럼님.
루드할게요.
Mount하고 north 봐달래요.
어, cool이야, cool.
네.
North 보라고요?
네.
North에 그 overcharge 한 번만 체크해줘.
나 이거 루드할게 그냥.
확인 확인. 여러분 이거 그만 쫓아봐.